안녕. 생각의 각도가 다른 다르다 젬소장이야. 오늘은 수능 망치고 우울해하고 있을 친구들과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젬소장이 아니라 잼언니의 마음으로 얘기를 할 거라서 말을 편하게 하려고 하는데 괜찮겠지? 자, 수능을 망쳤어. 대책을 세워야 할 텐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 우선 대학을 하향 지원하는 방법이 있지. 그런데 이거 정말 싫잖아. 그래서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나 재수해야 하나? 일 거야. 유튜브나 인스타를 뒤져봤더니 학점은행제나 전문대 진학 후 편입하는 방법도 있대. 그리고 유학을 알아보기도 하지. 그런데 이런 거 저런 거 알아보기 전에 먼저 대학을 왜 가야 하는지부터 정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 그런 원론적인 얘기 필요 없고 수능 망친 후 회생할 방법이나 제시해 보라고 라면서 지금 영상을 끄면 절대 안 된다. 길지 않게 얘기할 테니까 새로운 진학 계획을 세울 때 한 번쯤 생각해 보도록 해. 지금 니들은 어떤 대학을 가게 되는가에만 너무 집중되어 있어. 당연히 대학 입시를 치르고 있는 중에는 조금이라도 더 좋은 대학을 가는 것을 목표로 할 수밖에 없다는 거 알아. 그런데 조금 침착하게 생각해봐. 대학에 왜 가려고 해? 학구열이 너무 불타서? 꼭 해보고 싶은 전공이 있어서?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학 자체가 목표라기보다는 본인이 원하는 삶에 대학이라는 도구가 필요한 거 아니야? 대학이라는 도구. 그렇다면 이 대학을 졸업 후에 내 인생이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진학에 대한 고민을 해야지. 입시 관련 인터넷 카페에서 본 글인데 한국 대학의 서열 정리라는 포스팅이었어. 천상계 대학, 명문대학, 중상타 치는 대학, 뭐 괜찮네 대학으로 분류해놨더라고. 그리고 어떤 글에는 누가 봐도 명문대, 가끔씩은 명문대, 그래도 공부 좀 했네, 아주 놀지는 않았네, 이렇게 나누기도 했어. 도대체 뭐가 중상타 이상이고 괜찮다는 걸까? 그리고 공부를 열심히 했다는 증명을 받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 사실 나는 여기에서 분류된 천상계 혹은 누가 봐도 명문대인 서연고 카포 아래로는 다 같은 대학이라고 생각해. 요즘 의대나 공대 아니면 서울대도 취업률이 삼십 퍼센트 내외야. 전체 평균으로는 서울대 취업률이 칠십 점 구 퍼센트라고 하지만 의대나 공대 취업률이 구십 퍼센트 넘으면서 평균을 올려준 거지 서울대 다니면 다 취업되는 게 아니라니까. 이 말은 기업에서는 서울대에서만 직원을 뽑아도 넘쳐나기 때문에 굳이 그 아래 서열에 있는 대학으로 가서 선발하지는 않는다는 거야. 한참 입시 중일 때는 서연고, 서성한, 중경외시 이러면서 조금이라도 더 좋은 대학에 집착 아닌 집착을 하게 되는데 입시가 끝나고 대학에 들어가면 취업의 노예가 되어서 입시와는 또 다른 고민을 하면서 반수를 할까? 전공을 바꿔볼까? 유학을 가볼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어 있어. 그러니까 대학의 이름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고 대학 졸업 후 나아갈 길까지 고려해서 뭔가를 계획하길 바래. 그래서 수능 망했고 서연고는 못 갈 것 같은데 어쩌라고? 그러니까 함께 고민해 보자고. 우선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되는 재수를 할 거면 일 년 생각보다 짧다는 거 알고 시작하길 바래. 짧다는 건 고생의 시간도 길지 않다는 거야. 니들 인생 바꿀 수 있는 길지 않은 시간이니까 정말 뼈를 갈아 넣어봐. 그냥 조금 더 나은 대학을 가겠다는 목표 말고 진짜 사회에 나와서 써먹을 수 있을 만한 대학으로 간다라는 각오로 말이야.
그리고 일 년 짧으니까 기초부터 하나하나 다시 다진다 어쩐다 하면서 챕터 원에서만 머물다가 내년 수능 맞이하지 말고 실현 가능한 공부 계획 제대로 세워서 재수 시작하도록 해. 학점은행제나 전문대 통해서 편입하는 거, 음, 이건 우리 생각 안 하면 안 될까? 아까 얘기해줬지. 인기 전공이 아니라면 서연고 밑으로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이렇게 편입해서 어느 정도 대학까지 갈 수 있는데, 그리고 그렇게 디자인한 대학 과정이 정말 내 인생의 도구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 맞아? 요즘 이력서는 졸업학교만 쓰는 게 아니잖아. 어느 대학으로 입학해서 어느 대학에서 졸업했는지 일일이 다 기입해야 하는데 처음부터 사 년제 명문대에서 시작한 애들이랑 경쟁이 제대로 되겠어? 물론 블라인드 취업이 많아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온 역사는 곧 스펙이기 때문에 결국엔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 정말 방법이 이거밖에 없거나 이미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이 안에서 최선을 다해 결과를 만들어야겠지만 아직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이건 굳이 계획 안에 두지는 말자. 자, 그리고 유학. 유학은 참 호불호가 갈리는 선택이지. 유학 다녀온다고 다 잘 되는 것 같지도 않고 유학 비용이 부담되기도 하고 국제고를 다닌 것도 아닌데 갑자기 준비해서 가는 게 가능한가 싶기도 하고 말이야. 딱 하나만 답해줄게. 수능 망치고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나는 확실히 말할 수 있어. 어떻게 확신하냐고? 유학을 다녀온 학생들의 여러 케이스들을 보면서 확신이 생기기도 했고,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 무역 의존도가 가장 높은 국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 상품의 구매자가 될 사람들에 대한 이해가 있는 인재를 기업에서는 필요로 한다는 거지. 그럼 국내 입시만 준비했던 일반고, 자사고 학생들이 미국 명문대를 가기 위해서는 무엇을 어떻게 얼마나 준비해야 하는지 다음 영상에서 쉽고 간략하게 설명해 줄게. 수능 망쳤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마. 잼 언니가 오히려 더 좋은 미래를 디자인할 수 있게 해줄게.